오늘 밥은 아침은 제가 좋아하는 요거랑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알배추 이렇게 먹어볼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일 있다고 하지 않았어?
아, 너 밥 먹으려고 들렸지. 엄마 반찬 주려고.
기다려 쉬지.
아니야, 나도 배고픈 거.
뭐 아무도 없어 화장실 거야?
자, 여기 앉으시고.
어, 고마워. 아, 친구가 침이다.
지금 저랑 왜 하는 거죠?
아,
그럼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아니, 확률도 있어요, 틀림없이. 나도 봤는데 100은 아니야. 어깨 뭉친 거 봐. 맨날 일만 해서 어떡해? 걱정되게.
자, 같이 그려. 괜찮아.
그럴까?
지금 화장을 하기 전에 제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쿠션을 바꾸긴 했거든요. 지금 예스쁘아 테이핑 커버 쿠션 베이지를 사용할 건데요. 네, 요새 좋다고 해가지고 유튜버 분들이 많이 쓰시는 제품이라고 하셔가지고 그거 하고, 저는 미스트는 뉴스킨 제품 쓰고 있어요. 요거를 해서 이게 촉촉이 아니라 저는 지금 커버 위주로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커버를 도와주려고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녀가지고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회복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하고 집중적으로 더 하실 때는 요런데 요런 데를, 제가 좀 잔머리가 많은 편이라서 잔머리를 이 펜슬 솔로 정리를 해주는 편인데, 네이처리퍼블릭 극세사 브로우 펜슬로 이런 잔머리 같은 거를 저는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눈썹도 정리를 해주고, 눈썹은 따로 칠은 안 하고요. 해야 되는데 이게 습관이 잘 안 돼서 중간에 생각난 김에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 다음은 뷰러인데 이게 옛날에 올리브영에서 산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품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렇게 저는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마스카라는 이름이 다 지워졌네. <laughs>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 지워져가지고 맥에 301호 라고만 적혀있네요. 옛날에 생일 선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이 립을 너무 안 써가지고 요새, 여기 있다. 페리페라 조기 품절. 요거는 아니야. 이렇게 해주고, 저는 블러셔가 좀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라서 미샤 거에 모던 섀도우 초콜릿 봉봉, 초콜릿 봉봉. 이것도 소량으로 해서 이렇게 막 섀도우, 이런 섀도우로 눈썹도 많이 하시던데. 하고 한 거? 여기 있다. 오늘 애교살 한번 해볼게요. 토니모리 크리스탈 애교 아이즈. 이렇게 요런 데다 하면 아무래도 눈매가 커 보이고 살겠죠? 이렇게 하고 앞머리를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하고 2대8 같은 느낌으로 하고, 오늘은 골드인데 요거는 이렇게 체인 반지예요. 작년에 꼬르소꼬모에서 샀던 것 같아요. 요거랑 여기 이렇게 오른손에 두 번째. 작년 생일 때 아빠가 반지를 사주셨어요. 그래서 요거 반지가 골드, 그냥 심플하게 낄 수 있게 아무데나 낄 수 있는 그걸로 아버님이 해주셔가지고 낄 수 있게 됐고, 저의 화장은 이게 끝이에요. <laughs> 더 뭐가 없어요. 저는 화장을 뭘 많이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많이 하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 잘 하지도 못해서 이렇게까지만 하고, 오늘의 룩입니다. 신발은 요거 신고 나갈게요.
그때도 우리가 짜파게티 안 먹으려다가 누가 짜파게티 시켜가지고 야 우리는 먹지 말자 했는데 우리 테이블 빼고 다 시키다가 결국에 우리가 시켰잖아.
나는 세상에 짜파게티랑 결혼하고 싶어. 짜파게티만 있으면 돼. 나 이거 먹으면 취할 것 같아.
나 술 다 깼어. 감사합니다.
접시 이쁘다.
야 진짜 맛있어.
친구랑 밥 먹으러 가는 길. 배고파. 날씨 좋다. 걸어가야겠다.
귀여워. 아프라, 아프라, 언니 좀 봐봐. 눈을 피하네? 아이.
이를.
아이, 이쁘다. 언니한테 가자.